아, 여러분들 어제 올라간 영, 오늘 올라간 영상 보셨나 모르겠는데 어제 점, 어제 탈출맵, 어제 맵, 오늘 꼭 겜, 오늘 깹니다 영상에서 못 깼죠. 일단 포고를 하려 하는데 그건 나중에 깨보도록 노력할게요. 네, 그리고 지금도 음질이 안 좋을 거예요. 왠지 알아요? 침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음질이 좋아지게 최대한 해보도록 할게요. 아, 뜨, 띠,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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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오, 깜짝이야. 왜 이렇게 요즘에 줄주마가 많이 보이냐? 사냥 키고. 고래왕자? 나오네. 아! 너무 아래를 썼나? 잡히같이 뭐 고래왕자 쓰는 사람도 없는데. 고래왕자 디스? 그게 디스다. 미안하다, 고래왕자. 고래왕자가 가벼울 수가 있나? <laughs> 얜 가벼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고래왕자는 가벼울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응? 어, 걔 뭐했냐? 네, 제가 포고에 흥미를 좀 잃었습니다. 오, 크리티컬? 아, 이런 흥미를 다시 가져야지. 에이, 흥미 못 가지겠어. <laughs> 아, 그리고 재수좀 풀강으로 우리 망나뇽 강화해줬습니다. 이 정도면 뭐 좋죠? 포켓지니로 개척가 어떤지 볼까요? 그쵸, 굳이 봐야 하나 귀찮은데. 요즘 얘 가파 얘 보고 싶어. 기다려보세요. 포켓지니 포켓몬고 사기 사기 앱. 어, 메가히어로님이 아, 가라레 또도가 뭐라고? 응, 기다려보세요. 아, 잡채다. 젓가락 가져올게. 오, 맛있겠다. 짜다. 나쁘지 않네. 아, 꼬들꼬들한 잡채 완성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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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꿀맛.
꿀맛. 음! 여러분은 잡채 좋아하시나요? 좋아하는 분은 좋아요. 아니, 좋아하는 분은 구독, 싫어하는 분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둘 다 아닌 분은 둘 다 부탁드립니다. 맛절이 그럼 별로 안 좋긴 해요. 좋긴 하네 그래도. 이게 마기라스 얘 검사 안 해봤거든요. 음, 멋진 피브이피예요. 나의 구십육 크롬은? 어, 포켓몬 어디 갔어? 뛰어난 피브이피야. 어쩌라고. <laughs> 이게, 이게 좋은 개체값 잡은 거거든? 아, 멋진 피브이피예요. 파이어, 예. 운타. 운이 타오른다. 운타. 평균 이상의. 하, 이렇게 해줘야겠니? 야, 평가가 짜다, 야, 평가. 야, 우리 X방은, X방은 왜? 멋진 피브이피예요. 겨우 멋진? 우리 X방이. 나 얘 해방까지 했다고. 내 첫 해방문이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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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들 대박!